The Ride Analyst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 리뷰, 최신 출시 정보, 모든 자동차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는 최고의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특별한 모델, 바로 2026 토요타 센추리입니다. 럭셔리와 세련됨, 일본 장인 정신이 완벽하게 결합된 차량이죠. 토요타 센추리는 일본에서 최고의 명성을 자랑하며 고급 유럽 브랜드와 비교될 만큼 럭셔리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2026년 모델은 그 전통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이제 이 명차의 모든 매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토요타 센추리는 단번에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통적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기술과 디자인을 접목했죠. 외관만으로도 품격과 권위를 느낄 수 있으며 과시적이지 않고 은은하게 고급스러움을 전달합니다. 긴 휠베이스와 낮은 roofline은 위엄 있는 자세를 보여주며 전면 그릴부터 후미등까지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전면부는 크롬으로 마감된 그릴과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가 특징으로 차분하면서도 자신감 있는 인상을 줍니다. 매끄러운 차체의 라인은 전면에서 후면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클래식한 실루엣의 현대적 감각을 더했습니다. 사이드 패널과 도어 손잡이, 후면 크롬 장식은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강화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2026 센추리는 편안함과 럭셔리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특히 뒷좌석 승객을 위한 설계가 돋보이죠. 최고급 가죽 시트, 천연 우드 트림, 부드러운 소재가 실내 곳곳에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시트는 완전히 reclining이 가능하며 마사지 기능과 개별 온도 조절로 최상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넉넉한 legroom으로 장거리 운전도 편안하며 조명과 조작 위치까지 세심하게 배치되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 최고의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센추리는 기술적 측면에서도 뛰어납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내비게이션과 프리미엄 오디오를 통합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을 유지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기본으로 탑재되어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자동 긴급 제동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최신 토요타 안전 기술이 적용되어 럭셔리뿐만 아니라 안전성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Powertrain은 5.0리터 V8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가속 성능을 제공하며 소음과 진동은 최소화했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전기 모터의 도움으로 연비를 향상시키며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 적합합니다. 총 출력 약 430마력으로 대형 세단임에도 민첩한 주행이 가능하며 센추리 특유의 차분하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유지합니다. 연비 또한 럭셔리 차량치고는 효율적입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연료 소비를 최적화하면서 성능 저하 없이 도심과 고속도로를 합쳐 약 18에서 리터당 20km 위 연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토요타의 하이브리드 기술 덕분에 친환경적이면서도 플래그십 세단 수준의 럭셔리를 제공합니다. 안전성은 센추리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다수의 에어백, 강화된 차체 구조, 충돌 흡수 존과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패키지가 적용되어 모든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2026 센추리는 일본에서 높은 안전 등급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우수한 안전성을 보여줄 것입니다. 가격은 한국 기준 약 2억 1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초럭셔리 세단에 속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지역과 옵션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지만 일본이 주요 판매 허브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나 BMW 7 시리즈와 비교할 때 센추리는 과하지 않은 우아함과 일본 장인정신이라는 독특한 매력을 제공합니다. 일부 유럽 경쟁 모델보다 다소 가격이 높을 수 있지만 세심한 디테일과 희소성으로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소유 경험 또한 특별합니다. 유지비는 클래스 대비 합리적이며 토요타의 높은 신뢰성과 내구성 덕분에 장기적으로 안정적입니다. 정기 점검이 용이하며 부품은 고품질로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전통 V8 모델보다 운용 비용도 절감됩니다. 센추리를 소유한다는 것은 단순히 차량을 운전하는 것이 아니라 럭셔리와 장인정신의 전통에 참여하는 경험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 토요타 센추리는 단순한 럭셔리카를 넘어 하나의 아이콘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 탁월한 편안함, 첨단 기술, 안정적인 성능을 겸비하며 은은한 고급스러움을 전달합니다. 화려함보다는 세련됨, 과시보다는 안락함을 추구하는 사람에게 완벽한 선택이며 전통과 현대, 파워와 효율, 희소성과 실용성을 균형 있게 제공합니다. 디테일과 장인정신, 정제된 주행 경험을 중요하게 여긴다면 2026 토요타 센추리는 충분히 고려할 가치가 있습니다. 화려하게 눈에 띄진 않지만 그 존재감은 강하게 느껴집니다. 오늘 2026 센추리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The Ride Analyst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 리뷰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스타일과 럭셔리를 함께 즐기세요.